또 배려 깊으셔라.
<laughs> 근데 그 쫑디가 또 문자가 왔대요.
예. 아유, 종현 씨 정말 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시간 너무 <laughs> 농담이고 이렇게 열심히야. 예, 소개 좀 직접 해주세요.
그러니까. 김동률? 오래된 노래요. 저 듣다가 운 적 있음? 이라고 문자 왔습니다.
종현 씨.
<laughs> 야, 조용현 씨 모니터링 장난 아닌데요?
예. 참 다시 듣기로 다 체크하고 내가 불 끌게 클로징 하니까 불은 형 제가 끌게요라고 막 답장 보내고.
야, 무섭다. 야, 지금 예민해요.
아, 보통이 아니에요. 네티즌.
<laughs>
<laughs> 네티즌 김씨입니다. 청취자랑 함께하고 계시고요.
네.
자, 우리 김동률 씨가 하는 얘기인데 우리 얼마나 쫑디 소식이 궁금하겠어요.
네.
쫑디의 비하인드 제가 하나 알려드릴까요?
네.
요즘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게스트 할 때는 한 번도 안 빼고 이 3부 이 로고송을 되게 좋아하더라고.
네. 첫 곡 같이 부르잖아요.
꼭 따라 부르죠?
네. 특히, yeah.
근데 되게 예, 예, 예.
이거. Yeah.
이거까지 다 해. 굳이 디테일하게. 널 보면 이러면서 이거를 그 디테일한 표현까지 다 살려서 열창을 항상 합니다.
똑같이 그냥. 헉, 저도 매주 부르는데.
그 곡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쫑디.
아, 웬일이야.
예, 이거까지, 웃는 것까지. 지금도 그러는구나.
아, 늘 그랬구나.
예, 아주 오래전 <laughs> 매일매일 부르고 있는 거야.
요일마다 늘 그랬구나.
아, 그다음에 또 쫑디 소식도 함께 해봤고요.
네네.
앞에서 김동률의 희망 들었는데요.
<laughs> 네. 그니까.
귀여운 강아지 사진과 함께 엄청나게 힐링 받았어요.
<laughs> 아, 진짜?
좀 많이 지쳐 있었을 때였는데 개 사진 보면서 아이고 귀여워라 개.
<laughs>
아, 우리 가족분들이 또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생각을 하면서 좀 많이 좀 힘을 받았던 것 같아요.
그럼요. 당연하죠.
고마워요.
아유, 고맙긴요. 근데 뭐 신재평 씨랑 고영배 씨랑 계속 같이 했었는데 뭔가 원래 아는 사이여서 뭐 어색한 건 없었지만은 왠지 이 스튜디오 안에 쫑디가 아닌 다른 남자랑 얘기를 하니까 괜히 미안하고 막 바람 피는 것 같고.
네네. 그죠. 네네.
<laughs>
<laughs> 아, 뭐야. 그래서 방송에서 제 얘기 하셨군요. 제가 다 듣고 있었던 거 알죠?
그렇더라고요.
문자 막 보내고 그랬었는데.
그러니까. 그것도 참 기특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최고입니다, 최고.
칭찬도 해주시고. 그래요. 우리가 만난 지 8개월 만에 SNS 친구가 됐더라고요.
<laughs> 아, 사실,
진전이 느리네요. 우리의. <laughs>
아니, SNS를 하는지 몰랐는데, 영배 씨가 그거를 이렇게 탁, 뭘, 다 공개를 해가지고, 뭔지 알죠?
네네. 네네. 네, 사진.
그래가지고, 아, 여기 쫑디가 여기도 있네? 이러면서 멘션을 보냈습니다.
그러게요. 우리가 되게 엄청나게 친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SNS도 서로 마팔이 아니었어.
<laughs> 마파 완료.
<laughs> 이제 마팔이니까.
네네.
자, 오늘도 이제
네, 또 이제 나오시잖아요. 그 준비를 했습니다. 저는 중학교 때 이 앨범을 정말 많이 들었었는데 그 이유가 제가 좋아하는 남자애가 이 앨범을 저한테 선물을 해줬었어요. 패닉 3집이었는데 그 앨범의 타이틀곡이죠.
오, 네네.
내 낡은 서랍 속의 바다라는 곡 준비했어요. 네.
몇 살 때요?
<laughs>
중3 때니까 16살 때였던 것 같아요.
어렸을 때.
그러니까 어렸을 때 들었던 노래는 잊혀지지가 않아요.
그렇군요. 그 성장기, 청소년기, 학창시절에 들었던 게 더 많이 감동을, 여운을 남기는 것 같아요.
네. 주기도. 그리고 이렇게 세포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생길 때잖아요. 계속 자라니까.
네네네.
그 세포 사이사이에 이 음악들이 있는 것 같은 느낌?
껴있는 듯한.
네. 그래서 각인되어 있어서 잊혀지지 않는 것 같아요. 저한테는 이제 이 노래가 그런데 <laughs> 여러 가지 생각이 나네요.
사랑이 함께.
네.
사랑, 짝사랑, 짝사랑 아니었겠는데요?
짝사랑은 아니었죠.
받았으면, 좋아하는 사람한테 받았으면.
그렇죠. 네.
자, 그래요.
<laughs>
둘이 행복했던 사랑이네요. 자, 노래 듣고 와서 이야기 좀 더 나눠볼게요. 패닉의 내 낡은 서랍 속의 바다 듣고 오겠습니다.
못해 미안해 추천합니다. 전화하지 마라는 주제를 듣자마자 이 곡이 딱 떠오르더라고요. 크크. 이별을 한 남자가 헤어진 여친에게 전화하고 문자에서 미안하다고 말하는 현실적인 가사가 참 인상적인 곡이에요. 크크. 쿨하게 헤어졌지만 추억에 매달려 다시 연락하게 되는 사람의 심리가 공감도 됐고요. 하셨어요. 저 이 노래 되게 좋아하거든요.
저도 진짜 좋아요. 며칠 전에 천사로 문자 보냈어. <laughs> 천사로도 보냈어. 486으로도 보냈어.
와, 기억력 진짜, 진짜 많이 들었나 보다.
아니, 저는 진짜 가사 같은 걸 진짜 잘해요. 가사, 대사 이런 거.
아, 그런 사람도 있어요.
영화 대사 같은 거 진짜 보면, 정말
그러면 전화번호는 잘 외워요?
전화번호 전혀 숫자를 못 외워요.
숫자 쪽은 아니구나.
제 생각엔 저는 그러니까 감성이나 글자, 문장 이런 것들이 예.
문장 쪽이네. 인문학 쪽이네. <laughs>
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 그쪽으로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쪽이네, 그쪽이야.
숫자는 뭐 거의 뭐 저 어머니랑 누나 번호 말고는 뭐 세 개밖에 못 외웠어요, 번호를.
잘 기억 안 나요. 이공계 쪽은 아닌 걸로. 네, 알겠습니다.
전혀, 전혀. 자, 7508님이 오늘 나인님 알죠?
그렇죠. 근데 왠지 쫑디는 계속 그 실내 생활 할 것 같아요.
그런 편이죠.
그죠?
밖에 많이 안 나가요. 저는 사실 뭐 여름이든 겨울이든 계절이 어떻게 되든 <laughs> 밖에 잘 안 나가서 <laughs> 실내.
그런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오늘 굉장히 막 두껍게 입고 왔는데 쫑디는 오늘도 굉장히 멋스러운 굉장히 얇은 가죽 자켓을 입었어요.
그쵸, 그쵸. <laughs> 네네네.
아, 예쁘다.
아니, 이게 얇아 보여도 그래도 좀 두께가 될 수 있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그거 입고 지금 나가봐. <laughs>
<laughs> 바람이 쌩쌩 불죠.
너무 좋아요.
네, 가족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맞습니다.
자, 나인씨 개편.